아, 빠졌어 매력에. 쿤디판다 씨한테 네 우승 크루는
와, 주비 형 너무 저는 진짜 주비트레인 형 verse 듣고 소름이 계속 돋았어요.
멋있다. 와, 막 제스처랑 노련미가 진짜 너무 그렇게 멋있어. 와, 멋있다. 저는 사실 이 시즌 9에서 래원 씨한테 뭔가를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좀 처음으로 뭔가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.
그래가지고 오, 이 가사 갖다가 저렇게 원래 느낌대로 할 수 있구나. 그래서
근데 래원이 약간 복병인데?
자, 저기
또 너무 아쉽지만
코 형이 말씀하신 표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사랑스럽고 진짜 아기자기한 무대였는데 개인적으로 되게 놀랐던 거는 저 언텔 친구가 고등 래퍼란 프로그램 안에 뭔가 화를 너가 이겼으면 좋겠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었는데 마음 안에 사랑밖에 없는 것 같아요.
그 랩도 랩인데 휘민이한테 중간에 듣다가 아니 언텔 왜 이렇게 노래를 잘해? 이렇게 얘기했었어요. 약간 좀 노래하는 톤이랑 그런 음도 피치도 되게 잘 맞고
다소 후련한 것 같습니다.
긴장되네.
나도. 좋은 떨림이지.
그루비룸 저스디스 팀입니다.
멋있어.
어우, 반갑습니다. 원샷.
핑크핑크네. 그냥 진짜 편한 분위기에서 조금 서로의 생각들이 궁금해가지고 그냥 편하게 차 마시면 이거 이렇게 원래 이렇게 따라야 되는데.
이렇게요?
I just gotta be honest. I don't like the way she
어제 음원 미션이 이제 공개가 됐고 1위 팀이 있고 리벤지 팀이 있어서 프로듀서 비트는 하나고 무대는 두 개가 나오는 이제 경연을 해야 되는데
이제 다음 경연 때 또 순서가 또 중요하잖아.
아니면 이제 어차피 노래 그럼 프로듀서 분들이
쿤디판다 팀은
오.
저희도 미담 하나 해도 돼요?
그러면 한번 들어볼까요? 쿤디판다 팀이 성공이었으니까 먼저 한번.
그냥 딱 처음 든 생각부터 얘기하면 키드킹 씨가 멜로디 있게 짠 부분 거기 좋았고 원치맨 그냥 다 좋았던 것 같고
Doubling 쳐주고 그러니까 그런 장치들이
아무튼 그 무대에서 보면 엄청 좋을 것 같아. 일단
오케이. 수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. 혹시 들으시기 전에
일단 쿤디 팀은 지금 머시 팀은
틀리면 어떡하지 하면서 조마조마하게 받는
노는
감사합니다.
그런 노래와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
그때
고생했어.
썼을 것 같아요.
한 명이 어디 갔지?
동선이 지금 둘이니까 둘만 있는 느낌으로 딱 했으면 좋겠는데 예를 들어서 두 명이 무대에서 이렇게 왼쪽에 가 있으면 좀 밸런스가 이상해 보이니까.
오케이요.
나이스. 가자.
뜻하지 않게 여러 일들이 생겼었는데 되게 좋은 무대를 보여줘서 되게 진짜 그냥 고맙다고 얘기를 해.
지금 바로 또 행사 가야 되니까.
저는 일단은 미란이가 평을 들은 머시베놈 크루.
아이고, 근데 다 잘했어.
이거 일단 둘 다 너무 잘해줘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. 아, 되게 어렵다.
그루비룸 저스디스 팀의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못 보겠다. <laughs> 네, 저희 굴저팀 우승 크루는 머시베놈 크루입니다.
무대 하나하나도 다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.
원래 이제 한 명만 올리게 이렇게 사실 룰을 정해놓으셨는데 네, 그러니까
올려야지. 두 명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두 명 올려야지.
그게 괜찮으시면.
네, 다른 프로듀서 분들께서 허락을 해주셔서 저희가 이제 두 명의 생존자를 선택하는 방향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
두 명의 래퍼가 생존하게 되는데요.
네, 저희 팀의 탈락자는 키드킹입니다.
이 세 친구 중에서는 솔직히 쿤디판다 역량이 제일 뛰어나다고 보여졌고 역량이나 뭐 테크니션적인 측면에서 키드킹 씨가 충분히 훌륭하지만 여기서 더 어떤 그림들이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봤을 때 먼치맨과 풀어갈 그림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매력적일 거라고 네, 판단을 해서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. 네.
굉장히 많이
벌써 정들었어. 저도 진심이 느껴져서 그리고 약간 조순형 씨는 그거를 테크니션으로서 되게 설득력 있게 이끌어가는 것 같고 무의식적으로라도 갑니다라고 말한 게 좀 슬프다.
일단 제 shout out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본 원슈타인 씨 무대 중에 제일 좋았어요. 그리고 그 포인트가 아까 말씀하신 소감하고도 좀 겹치는데 뒤로 혼자 이렇게 춤추시는데 저도 너무 몰입이 되더라고요. 너무 그 즐거운 vibe. 이기욱이 뭔가 패턴이 똑같다는 느낌 받았어요. 곡이 boom bap인데도 똑같은 리듬으로만.
이로써
사냥꾼인 것 같아요.
이제 빛난다 주변에서 어쩜 너가 원해서 근데 네 말들은 모두 특별하니까 남의 특별히 뭐가 특별해도 My life is shining like a VVS VVS. 내 삶은 빛나 VVS VVS. 보란 듯 나와 TVS.